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5분 봉상, 이제 과거의 고점 부근에서 단기적으로 약 20% 정도 조정 파동이 나온 스텔라루멘 코인의 눌림목 구간에서 더 크게 조정받을 것이냐, 아니면 반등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것인가에 대한 좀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핵심 지지선과 그리고 반등 시 목표가 전략, 눌림목 매매 전략 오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저는 물렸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지와 그리고 반등했을 때에 대한 11월 말까지 비트코인이 아직 추세를 완전히 이탈했다라고 보기 어려운 상황이니까요. 자, 비트가 이제 짧게는 89,000달러짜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하는 체크, 길게는 85,000달러 가격을 깨지 않으면 이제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부양시키는데 성공을 했고 매수세가 유입됐다라는 거는 이제 85,000달러를 깨지 않을 경우 아직 알트코인의 상승장은 끝나지 않았다 라고 보는 게 좀 유리할 것이다, 올바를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오늘 매매 전략 수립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점 매수 타점과 반등자리 매매 전략 잘 공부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스텔라루멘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비트코인 1억을 돌파하는 상승장에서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28일 월요일에도 한 주의 시작, 우리 수익 코인의 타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2366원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수익 코인의 타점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 쪽에 미사일을 쐈다 해가지고 무너진 캔들 변곡 부근까지 이중바닥, 삼중바닥 부근에 베팅을 했고 세력들이 한번 털고 갔지만은 하루 이틀 만에 1박 2일 동안에 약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그럼 이틀 만에 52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솔라코인의 타점을 공략해드렸습니다. 자, 10월 27일 솔라코인 타점 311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해드렸는데, 자, 이 코인은 하루도 안 돼서 21%가 올랐어요. 그래서 똑같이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 군사시설을 타격했다라는 이슈로 무너졌다가 반등하고 저점자리 높여나가는 추세 하단에서 강세 전환될 때 공략을 했더니, 자, 누군가가 뭐 우리가 탑승하고 나서 돈을 써서 가격을 부양시켰고 8시간 45분, 9시간 정도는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다렸을 때 약 21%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630만 원 정도의 단기 상승을 도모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가고 신고가를 갱신한다면 알트코인의 대세 상승이 만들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어떤 코인들 매매해야 될지 혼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계속해서 단타로 수익 빠르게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문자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거래량의 증가와 같이 매집이 강하게 들어왔는데요. 그 매집 들어왔었던 캔들의 저점 자리가 215원 부근이고, 그리고 이제 시간 분봉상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가 240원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15원과 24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15분 봉상, 자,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260원 부근이라서, 자, 1차 반등 예상 지점 260원, 2차 반등 예상 지점 240원, 3차 반등 예상 지점 215원짜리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 드릴 거니까 260, 240, 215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대응 잘 진행해서 안정적으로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반등 자리에서 목표가 전략을 브리핑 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디까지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그리고 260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저항대는 295, 그 다음에 320, 그 다음 윗꼬리 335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 이 고가 매물대 22년도 이후에 1년, 2년, 3년 동안 돌파를 못했는데 이 고가 라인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 그러면 상방 360에서 420원까지 스텔라루멘 코인의 시세 부양 구간에서의 추가 목표가 라인도 이제 checking을 해 드릴 거니까요. 자, 지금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어디서 저점 찍고 반등하는지를 잘 확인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면 위로는 295, 그 다음에 320에서 335, 그 다음에 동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 360에서 추가 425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번에 얼마에서 반등하는지 잘 모니터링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도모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승장에서도 이제 수익을 노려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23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단타 코인들, 저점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1일부터 10월 18일까지 60% 정도의 수익 확장 지을 수가 있었고요. 자, 작년 1월부터 12월까지 이제 누적 수익률 6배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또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누적 수익률 14% 정도로 이제 투자금이 크신 분들께서는 작게 작게 하지만 금액은 크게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5에서 20%씩 꾸준하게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나중에 이제 시드머니가 커지면 일부 비중은 50에서 100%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는 5%, 10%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50에서 100% 크게 폭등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폭등한 고점에서 따라잡는 게 아니라 과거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저점 타점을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